프랑스 한 시골에서 여자아이가 태어납니다. 그녀의 이름은 잔다르크. 잔다르크는 16세가 될 무렵 샤를 왕세자를 도와 프랑스를 구하라는 신의 계시를 듣습니다. 당시 프랑스는 잉글랜드와 백년전쟁을 벌이고 있었는데 백년전쟁 가운데 가장 불리한 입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잔다르크는 신의 계시란 명목으로 샤를 왕세자의 알현을 청했고 당시 샤를 왕세자는 신의 계시를 받았다는 잔다르크를 믿지 못해 가짜 왕세자를 내세운 채 신하들 속에서 낡은 옷을 입고 숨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잔다르크는 가짜 왕세자를 거들떠 보지 않고 바로 샤를 왕세자 앞에 가서 무릎 꿇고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이후 잔다르크는 힘든 전장에 참여하여 각종 전투에서 기적 같은 승리를 이끌며 백성들을 도우러 다녔고 당시 잉글랜드의 횡포에 시달리던 백성들은 천사의 계시를 듣고 왔다는 어린 소녀의 눈물겨운 노력에 감동하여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일화로 잔다르크는 항상 선두에 서서 성벽을 올랐고 화살을 맞아도 뽑은 채로 계속 전투했다고 하며 21m가 넘는 성벽에서 뛰어내리거나 전투 시 머리에 바위를 맞으면서도 수많은 적군을 베고 다녔다고 합니다. 이러한 노력 덕에 결국 샤를 7세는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이후 전쟁이 소강 상태가 되자 프랑스는 다시 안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도중 프랑스는 다시 침공을 당하게 되는데 당시 잔다르크의 치솟는 명성을 시기한 왕과 귀족들은 질투심에 잔다르크를 전쟁에서 사지로 내몰았고 결국 잔다르크는 적군의 노예로 잡히게 됩니다. 적군은 잔다르크를 포로로 막대한 몸값을 불렀는데 샤를 7세는 질투심에 이를 무시했고 결국 잔다르크는 마녀 혐의를 받아 화형을 당하게 됩니다. 샤를 7세는 백년전쟁이 끝나고 나서야 자신을 도와줬던 잔다르크에 대한 미안함을 느꼈고 간접적으로 그녀를 죽였다는 것에 자책을 하여 잔다르크의 마녀 혐의를 결국 풀어주며 명예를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살아있을 때 그녀를 버리고 죽어서야 복권시킨 것입니다. 귀족도 아니었고 남자도 아니었던 핍박받는 민중의 딸 잔다르크는 오늘날까지 세상을 바꾼 강인한 여성의 대명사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구독하면 지식과 재미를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